자, 피에스코리아에서 지금 슬라이딩 브라켓 하고 손테라, 무선 손테라 전동 윈치하고 같이 설치 마무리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이게 내부에서 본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특별히 이제 각 개인들이 직접 이제 부품, 손테라 부품만 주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피에스코리아 손테라 제품 취급하는 취급점 업체에서도 이제 보시고 이제 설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설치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최대한 뭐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안내 영상이기 때문에 좀 편집은 좀 자제하고요. 최대한 설치 방법에 중점을 두고 영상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안에 작업을 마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슬라이딩 브라켓까지 같이 다 한꺼번에 작업하려고요. 자, 왜요? 아, 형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부품 레이저 절단하는 거.
레이저 절단이요? 자, 제 거 연료통이 지금 앞쪽에 있어서 연료 주입구가 있어서 조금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또 진행 과정을 한번 계속 찍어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새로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예전에 못 보던 건데 이거 새로 제작하신 거예요?
여기 구멍 때문에 지금 이걸 최대한 앞으로 안 밀으면 볼트를 못 채워.
예.
살짝 보이더라 실리콘으로 마감하는 거로 하고.
네네네.
높이로 재야죠. 아니, 조립한 다음에 재야 돼. 조립한 다음에 그대로 놓고 하면 되지 뭐. 근데 이게 지금 어우, 이게 의외로 엄청 높고 간당간당 하겠다 이거. 뭐 거의 짜스네. 자를 것도 없네. 자를 것도 없어.
아, 이게 다 세트로 돼 있구나.
이게 지금 한 작업이 이제 타공 위치 잡으려고, 타공 위치 잡기 위해서 이게 얼마나 밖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빠질 건지, 그 다음에 요 앙카 시트하고 센터에 이렇게 맞춰서 타공 위치부를 먼저 확인하려고 지금 하는 작업이고, 이제 타공 위치 표시했으면 분해하고 좀 빼줘, 조립해서 가져올게.
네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것도 다 세트로 구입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네.
네.
네, 알겠습니다. 4개씩? 4개씩만 끼우면 돼요? 한쪽에 4개씩.
지금 이게 선수 브라켓 상판하고 아까 좀 전에 했던 작업은 밑에 베이스판의 타공짜리를 잡으려고 임시로 댔던 거고, 이제 어느 정도 위치가 거기 타공짜리 잡혔으면 이렇게 이제 조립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네. 네네. 다시 형님, 이걸 용접으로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체형으로 용접으로 안 하고 이제 조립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첫 번째는 장공으로 따 있잖아요. 약간 경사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아까 처음에 본 것처럼 배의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지금 상판이 이 이제 샤프트를 기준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어느 정도 하지 않으면 모든 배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배에 어떤 배는 얘가 좀 뒤로 가야 될 일도 있고, 왜냐면 튜브가 작거나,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걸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
네.
여기 구멍을 여러 개 뚫어놨잖아요. 이걸 통해서 상판이 샤프트하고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배 조건 아주 특별하지 않으면 어떤 배가 되더라도 어느 정도는 그 배 조건에 맞춰서 이 상판을 앞뒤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지.
네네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같이 잡아줘야 된다고. 이거로.
따로 놀지 않게 앵커 시트?
이렇게.
앵커 시트하고 요 발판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부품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일단 지금 이 상태에선 재단을 할 필요가 따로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사용하는 걸 하고, 이제 요건 위치 맞춰서
네네. 네.
다시 구멍을 뚫어서 할 거예요. 이렇게 좋아. 그리고 이거 뚫을 때 밑에 잘못하면 튜브까지 뚫어버리니까 뚫을 때 상당히 주의를 요합니다.
총 4개가 들어가나요?
네.
4개를 박나무네, 피스로.
아니, 이건 이제 앙커시트 상황에 따라서 가운데 하나 뚫린 거로 맞보드 채울 수도 있고 한데, 지금 이 조건에서 맞보드를 채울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냥 피스로 하는 대신 4개를 채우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제 거는 피스로 하는 걸로. 네네.
그 앙카 시트하고 결합하기 위한 이제 보조 브라켓 이걸 설치하는 겁니다. 나사를 먼저 이렇게 채워 놓고, 가볍게 채워 놓고, 이거는 그냥 끼우는 타입이에요. 그 볼트짜리는 좀 전에 보트에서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딱 맞죠? 이렇게 조립을 하고 적당히 이제 체결하고서 최종적으로 체결하면 됩니다.
네.
지금 작업은 미리 타공해놓은 자리에다가 앙카 시트하고 상판 보조 브라켓을 이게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서로 견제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튼튼해요. 이게 맞보드가 가능하면 볼트너트로 맞보드를 채워놓는 게 제일 좋고, 불가항력적일 때는 이렇게 그냥 두 개로, 일반 피스 두 개로 앙카 시트하고 얘를 고정해서 이렇게 한 몸이 되게 하는 겁니다.
피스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브라켓?
네.
브라켓이 아니라 이제 슬라이딩 브라켓이 회전형 슬라이딩 브라켓이 있고 이제 고정형 슬라이딩 브라켓.
어. 아.
이제 내구성으로 볼 때는 고정형 슬라이딩 브라켓이 훨씬 강한데 회전이 꼭 필요한 구조의 배들이나 어떤 공간 활용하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회전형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가격 차이는 뭐 한 5만원 밖에 안 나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고 나는 좀 튼튼하게 쓰고 싶다, 회전 굳이 필요 없어 하면 그냥 고정 슬라이딩. 나는 좀 이렇게 회전을 시키고 싶어, 그럼 뭐 회전형 슬라이딩 그거는 선택해서 쓰시면 돼요.
아, 제가 고정형, 회전형 두 개가 있구나.
네, 슬라이딩 브라켓이.
아, 네네네.
오늘 여기다 적용할 건, 여기는 지금 회전이 굳이 필요가 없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냥 고정형 슬라이딩으로 장착을 할 겁니다.
네. 매트 딱 맞습니다.
이게 스텐, 밀러 스텐은 기스도 많이 나고 이게 오르내릴 때 이게 밟으면 미끄러워서 외관상으로도 그렇고 해서 이렇게 티그 매트를 하나 붙여주면 훨씬 더 안전하고 더 좋죠.
사이즈가. 네. 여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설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게 별도로 가요. 물론, 예, 별도로 가요.
별도로 세트로 가요?
세트로.
네.
이번에 이제 수작업을 했는데 레이저로 해서 이런 타공 다 타공해서 별도로 갈 거라고.
아,
예, 그러면 붙이시는데 날 안 좋은 날, 추운 날 그냥 붙이면 여기 떨어지기 쉬우니까 가급적이면 열풍기로 열을 좀 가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붙이는 게 나아요.
뭘? 아, 열풍기로.
차 부장님, 이거 지금 붙여도 돼요? 지금 퀵 릴리즈를 먼저 붙인 다음에 해야 돼요. 나중에 하려면은 좀 많이 애먹습니다.
네. 네트가 있으니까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이게 미끄럽지도 않을 것 같고 밟을 때.
처음에 세팅할 때 어쨌든 이 롤러가 얘보다 들어가면 안 돼.
네. 네.
롤러가 많이 빼는 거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타이트하게 했는데 한번 내려보면 알지. 뒤에가 지금 저를 뽑아야 되겠는데. 퀵 릴리즈 볼트를 얘랑 고정할 때 고정 볼트를 너무 긴 걸 쓰면 밑에 얘가 슬라이딩 할 때 아래쪽하고 간섭을 받아요. 이렇게.
아,
그래서 적당한 길이 길지 않은 거를 써야 돼요. 예, 지금 턱턱 걸리잖아.
네네.
예, 볼트를 긴 거 써서 그래.
아, 최근에 도입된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게 처음에 이게 전부 다 빼고 밀 때 좀 빡빡하다는 거죠?
이제 출발할 때 핀 역할을 하는 거지.
이게 저기 보면 저기 이 두 개 저거가 이 완벽하게 고정되기 위해서 새로 도입된 기술인데 저기 지금 끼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뒤로 밀 때는 저게 이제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조금 빡빡하다고 합니다.
조금 빡빡. 예. 그게 이제 저게 없으면 얘가 이렇게 들리려고 하는 이렇게 움직이는 힘을 전부 다 롤러에서 받아요.
네.
힘을 롤러에서 받아.
아, 저게 지금 끼어 있어서 그러면 이제 분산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게 있으면 롤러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슬라이드 기능만을 제공을 하고, 실제로 상판하고 위에 슬라이딩 부위하고를 결속시켜 주는 건 저 핀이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손테라 전동 무선 전동 윈치, 예, 이 세트를 구입하시면, 예, 구성품이 이렇게 됩니다.
전동, 예, 유무선 전동 손테라 윈치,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될 거고요. 하나하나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큰 구성품으로 이제 세트 개념인데, 뭐 모터만 따로 사시는 분은 없을 테니까 모터하고 리모컨 하나, 그 다음에 요건 지금 조립이 안 돼 있는데, 예, 조립을 해서 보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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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조립된 보조 브라켓 하나, 그 다음에 총 한 6종 정도 되는 이런 그 기타 조립하기 위한 부품들, 이렇게 세 가지를 한 세트로 해서 유무선 손테라, 전동 손테라 셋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좀 보시면 금도금된 전원선, 그다음 로프, 전원선, 텐션 스프링, 텐션 스프링은 요 앞쪽에 겁니다.
세트.
텐션 스프링, 그 다음에 가이드 모터 샤프트, 밴드, 요거는 가이드 모터의 모터 바로 위에 설치해서 여기다가 이제 도르래를 이렇게 걸어서 이제 로프가 여기를 통과하는 형태, 아마 한두 번씩들 다 보셨을 거예요.
좀 더 어차피 설치 영상 또 찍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요거는 볼트 4개는 요거를 선수에 고정할 때 쓰는 볼트, 그 다음에 6mm에 6에 15짜리 볼트 너트는 가이드 모터 이거 윈치를 이곳에 이렇게 부착할 때 쓰는, 이렇게죠. 부착할 때 쓰는 그런 볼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프 매듭 쳐서 마무리하고 이제 방수 커버 이렇게 씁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형태로 보시면 요게 유무선 전동 손테라 기본 셋 3종 셋이에요. 그냥 세 가지 구성품으로 이루어진 3종 세트. 그리고 이제 설치하는 법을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이제 전방 도르래는 조립이 돼서 가고, 물론 이 슬라이딩 브라켓하고 저기 이제 보조 브라켓 아까 3종 세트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전후방 롤러는 다 조립이 돼서 나가요. 그러면은 롤러에 먼저 선을 껴놓는 게 나중에 작업하기가 편해서 미리 선을 껴놓겠습니다. 거기서 내려놓고 그리고 이 선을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끼고 나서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드럼에 홈이 있는데 홈으로 껴서 매듭을 한번 줘주고 당겨서 마개를 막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동봉된 6에 15 볼트 3개를 끼워주고 이거 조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트를 다 조였습니다. 조이고 난 다음에 로프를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쪽으로 하부에 설치된 샤프트 밴드에 설치된 도르래에 한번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줄 길이를 너무 길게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샤프트가 끝까지 내려왔다는 정도 조건으로만 쓰시면 돼요. 뭐 한 요 정도면 끝까지 내려오고도 남죠. 그러면은 그냥 잘라버리는 게 나아요. 자, 그냥 이렇게 쉽게 매듭을 하고 잘라버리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자른 부위는 항상 이게 올이 풀릴 수 있으니까 마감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 설치가 끝난 겁니다. 그리고 뭐 이제 설치하다 보면 배에 따라서 이 샤프트가, 그러니까 이 모터가 저 밑에까지 내려가게 테스트를 하거나 이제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테스트가 여기에서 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줄을 좀 감아줘야 되거든요. 줄을 감을 때 모터를 수동으로 이제 뭐 리모컨으로 하면서 얘한테 조금 텐션을 이렇게 주면서 감아줘야 돼요. 해볼게요. 전원선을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모터가 반대로 들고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면 그 리모컨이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수동이 되는데 리모컨이 안 되면 혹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내가 요거를 한번 뭐 바꿔서 이렇게 바꾼 적이 있나 그런 걸 한번 보실 필요도 있어요. 항상 흰색을 감아놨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 그냥 흰색 감아놓은 걸 그냥 일반적으로 플러스로 썼어요.
아, 요게 흰선이요?
아무것도 없는 게 그냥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그 전원을 접속할 건데, 항상 접속할 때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아래에서 위쪽으로, 그래야 빗물 같은 거 바닷물이 전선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물론 저희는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고무 테이프를 한번 감고 일반 테이프로 마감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일반적으로 고무 테이프를 안 갖고 계시니까 통상 할 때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접속해야 됩니다.
이 두 선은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되는?
여기에는 플러스 선을 이렇게 빨간색, 좀 이따 내가 이거 붙이면서 얘기할게.
아, 빨간색. 네, 빨간색.
벤치를 갖고. 아, 우리는 벤치 세대라. 자, 접속을 할 텐데요. 흰색, 이게 여기 빨간색 표시가 된 요 선에다가 이렇게 아래에서 위쪽으로 플러스를 이렇게 감아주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역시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이렇게 가지치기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고무 테이프가 있어서 고무 테이프를 써주는데, 혹시 고무 테이프를 쓸 일이 있으면 이 사이에다가 항상 이거 먼저 집어넣고 한번 그 다음에 감기 시작해야지 완벽한 방수가 돼요. 이렇게만 해주면 거꾸로 감아도 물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절연 테이프를 다시 감아야 됩니다. 고무 테이프만 감으면 이게 햇빛에 굉장히 취약해서 하고 나서 다시 전기 테이프로 마감을 해줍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고무 테이프를 썼기 때문에 이거를 다 감아도 괜찮은데 전기 테이프만 썼을 때 다 감으면 틈새로 물이 올라가는 수가 오히려 더 잘 올라가서 방수가 깨지니까 가급적이면 조인한 데를 전부 다 테이프로 감지 말고 이렇게 보이게 놔둬야 돼요. 이 속으로 물이 들어가 버리면 안 빠져요. 됐어요. 이렇게 하고 이거 이따가 밀을 때 같이 얼마나 밀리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선정리를 한번 해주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원 연결을 끝냈고 지금 전원이 들어가 있나? 실제 사용 시에 누누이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다른 분들한테 굳이 샤프트를 끝까지 올리고 주행하려고 하지 말고 근거리 이동 시에 물에서 모타가 뜬다고 생각할 정도만 올려서 주행하는 게 훨씬 더 이로워요.
콤비는 그냥 한 튜브 정도? 튜브 밑선 정도가 적당.
그렇지. 튜브 윗선 정도. 이나저나 주행하면 앞에 들리고 부상하면 물이 뭐 여기까지 올라오고 <laughs> 달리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한 요 정도에서 달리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고 이동하지 말고 조금만 들고 이동하고, 그리고 이런 거 만약에 다 내렸다고 치고 내려봐요.
네네.
이게 다 내려왔다고 생각되면 여기서 한 1초 정도 더 눌러서 줄을 풀어줘야 돼요. 네, 이 정도.
아,
그래야 샤프트가 회전을 할 때 여유줄이 있어야 샤프트가 안 딸려 올라가고 작동을 제대로 해요.
네.
여유줄을 안 주면 얘가 회전을 하면서 위로 들려 올라가서 락이 풀려버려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올려봐요. 올려. 네, 올리고 더 올려. 내려서 내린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서 멈췄을 경우 이제 다 내려서 멈춰봐요.
네.
더 내려서 멈춰. 턱. 이렇게 딱 하고 멈췄을 때 한 1초 더 눌러주라는 얘기. 내려가게.
이 정도로?
오케이. 네, 요 정도로.
그러니까 맨 밑에까지 내렸을 때?
그렇죠.
아.
그래서 줄이 요 정도로 여유줄이 있어야 얘가 회전을 할 때 이 짧아지지가 않아서 감기지가 않는다는 얘기.
아, 그게 돌아갈 때?
네.
네네네네네네.
그거 주의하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리모컨 모드였고, 이제 수동 모드로 하려면 요 수동 전환 스위치를 위로 올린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리모컨 수동. 막 급박하게 리모컨이 건전지가 뭐 다 되거나 안 될 경우에 이렇게 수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제 전원 차단 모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제 다 됐으면 이걸 한번 수납을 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수납했을 때 그 줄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바짝 여유 있게.
어떤지 이거 관계없어요.
그 지금 상관없어요?
여유 뭐 늘어지든 그건 관계없어요. 그 다음에 뒤로 밀면 자동으로 락이 걸려서 앞뒤로 안 움직이게 돼 있죠.
네네네. 네.
이 상태가 이제 최종 마무리 된 겁니다. 요거는 뭐 길고 짧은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뭐 여기서부터는 다들 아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원만하게 잘 설치가 됐고, 그리고 이제 요 구멍 한번 설명드리자면, 서치라이트 달기 위한 어떤 타공을 미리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설치하는 브라켓도 있고, 만약에 세울 거면, 아니면 측면에서 바로 고정할 것 같으면 여기다 바로 고정해도 되고, 그래서 이제 여유 구멍을 몇 개 뚫어놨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양쪽에 다 있는데, 서치 설치형 타공 구멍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피에스코리아 전동 손테라 무선 윈치, 일단 슬라이딩 브라켓부터 손테라 무선 윈치까지 다 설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트에 고정된 일단 지지대부터가 일단 고급스러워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네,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선수 발판.
예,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